그치, 다나와가 지금 일 등을 하고 있어요. 마지막 날 근들근들 해설 타임! 아, 배그가 참 보는 재미는 있는 걸로 저도 초반 빼고는? 근데 하려고 하면은 너무 스트레스 받는 게임이긴 해. <laughs> 배그 대회 노재미긴 하다고요? 아니, 생각보다 뭐 재밌기도 해요. 근데 초반이 재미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초반이 루즈해서 그렇지. 너무 운빨이 좀 심하긴 하잖아요. 지금 아직 첫 번째 판이니까 뭐 다나와 언급을 좀 할까요?
아, 데이터상은 썩스탑 쪽에 걸린 적이 거의 없습니다.
자, 위에. 오오. 자, 살루트 내려서 와!
살루트 뭐야!
와.
예.
이 새끼 뭐야!
우재 그 이후로 이렇게 멋있는
먹고 튀어!
그렇죠.
장면은요. 진짜 십 년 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좋단다 씨. <laughs> 표정 봐.
네.
이제 진정한 슈퍼스타.
너무 좋아해.
제 꿈은 살루트입니다.
맛있어? 이러고 있네.
어, 맛있대요, 맛있대요, 맛있대요.
와.
아,
맛있다.
예.
그러면 저도 한 입 먹고 싶은데요.
네, 쓰리 헤드샷.
예. 오늘 그렇죠. 지금 바로 여기서 삼 인분.
아, 네.
대기 중인데요. 오!
어? 다나와 개 좋은데?
자,
마침 오고 있어서 저 위쪽으로 튀었다는 건 위에 아무도 없다는 저런 게 생기거든요. 이론상. 그래서 크게 돌아가는 경우가 있고 그렇지.
가볍게 들어간다.
어.
아!
자, 자, 그래도
아, 네, 여기.
오, 그래도 서울이 바로 트레이드 내줬고 수류탄
출발하지 않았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이 싸움에서 수까지 좀 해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들어왔지만 이노닉스가 수류탄으로 다시 커버를 치면서 화염병 들어왔거든요.
자, 명 지금 기절 중인 상황에서 롱키 누워 있고 샤오베이 쪽으로 대놓고 들어가고 있는 서울.
아, 너무 판단 너무 판단 미스인데?
자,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떴습니다. 수지우가 좀 쏘고 있어요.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아!
아,
여기서 무너졌어요.
네, 왜냐면 주점 쪽에서 이 중앙에 대해서 보이는 정보가 아무것도 없거든요.
이거 권능이 조금 나오고 있는 것 같으니까 제가 입을 다물게요.
네.
여러분들의 질문을 제가 듣겠습니다. <laughs> 이게 권능이 아까 첫판 게임 시작할 때 어 다나와 뭐 첫 판인데 뭐 어, 다나와 자리 좋아요 이런 거 했었는데 이제 제가 그냥 입을 다물겠습니다.
에 버틸 수 있는 책임이 이 위치에다가 네 명이서 전력으로 한번 돌격을 했었는데, 왜냐면
아, 엔티티 시절 그때는 솔직히 재밌었지. 보는 사람들도 재밌어 했고. 근데 지금은 뭔가 그런, 근데 사실 그것도 초반이라 그렇죠. 그때 그리고 보는 사람이 많았잖아. 하는 사람도 많았고. 그러니까 지금은 배그 열풍은 이미 지나갔잖아요.
전진.
소닉스를 빠르게 젠지가 잘라야 돼요.
자, 자 이거 이거 콜
네, 더 가네요. 더 가네요. 더 가네요.
빠르게 잘라야 돼요.
해서 같이 막아줘야죠.
안 자르면은 트위스트가 티파이브를 쳐먹고 넘어올 거란 말이야.
네.
그럼 젠지가 발릴 수밖에 없어.
아, 시간 하나씩 아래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지금 빨리 잡아야 되는데 아니면 그 다음이 없어. 계속 이렇게 대치 대치 대치하고 있으면은 결국에 유리한 거는 저기 트위스야.
젠지가 물자가 있다면 먼저 한번 어떨까요?
네. 오, 퍼펙트.
봐봐.
자, 위쪽에서 싸움 난 거 이거 이용할 수 있는 팬더는 아니에요.
저기서 끝나버리면은 얘는 끝이라니까?
네, 차라리 소닉스를
젠지. 어, 다 한다 한다.
시작했어요.
자, 바톨리스.
그리고 티라타 파이브도 아니 태국 홈그라운드의 힘을 받아서 이거 그냥 무너지면 안 되죠.
그렇죠.
네.
끝까지 저항해봐야죠.
자, 섬광탄 있는 거 다 뿌리면서 계속 시간
그렇지.
네.
끌어줘야 돼요.
얘네보다 먼저 잡아야 돼.
자, 지금 확킬까지 내고 있는 상황인데 하나 더 잡아낼 수 있나요? 테라산 파이브.
자, 자, 네, 젠지도
자, 젠지도 빨리 움직여야 돼요.
네.
푸시하고 있어요.
트위스트 마인드보다 먼저 잡아야 돼.
아래쪽에서 푸시하고 있습니다.
자, 가져와 정리를 해버려야 되는 피오가
아.
아!
쓰러졌습니다.
어, 어.
자, 디지구팔 피오 확킬까지 났고요.
아, 아.
자, 이후의 싸움에서
자, 해우소 안쪽에 디지구팔이
망했는데?
자, 세웠어요.
아니, 젠지 이거 무너지면 안 돼요.
어, 젠지 다 터져요.
디지구팔
어?
자, 디지구팔, 디지구팔이 먼저
에?
아,
어, 장전!
네, 자, 장관 이슈, 장관 이슈.
에바야!
문 열고 화염병
자, 문 열고 나와, 나와. 사람 없어요, 사람 없어요, 사람 던져줘.
문 열고, 어, 예, 문 열고.
좋은데요?
예, 잡아냈어요, 잡아.
감각적으로.
아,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뭐해!
예,
아니, 아니 그런데 지금 수습할 시간이 없는 게
아, 씨발. 아, 씨.
네.
트위스트 마인즈가 빨리 정리를 해버려가지고.
자, 위에서 하나 저기도.
네, 저기도 손을 먼저 올렸어요.
아, 아, 다행이다.
예, 예. 자, 들어가면서 S 살리고. 자, 더 노리고 있어요.
트위스트 마인드한테
오,
아니, 아니,
위에서 교전이 안 나?
야, 아,
아니, 아니, 이거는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씨, 뭐해?
아, 스파로에게 이동하다가 여기 정리가 됐어요.
각 벌리는 플레이 이 정도 거리에서 트위스티드 마인즈한테 안 통해요.
네, 맞습니다.
아, 이거 꾸준히 버텨줘야 되는데.
예, 찍혀서 아, 트위스티드
어, 트위스티드
트위스티드 마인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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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말을 많이 해서 당 떨어져서 지금 달달한 거 좀 씹고 있거든요. 프로 복귀 고민이요? 아니요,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어, 뭐야, 위로 가는데? 젠지 자리 뺐는데? 저 렘마 표시 아마 미리 얘기했을걸요?
의 플레이가 트위스트 마인즈가
화면에 표시할 건데 혹시 본인이 가는 그 스크림 하면서 그동안에 쌓였던 데이터 같은 거.
얼마나 네, 만약에 캔디에서 트위스트 마인즈와 십칠 팀이라서 경쟁을 하고 있는
그리고 대회 하기 전에 선수들은 미리 와가지고 경기장에서 서로 스크림 해보고 하거든요. 아, 어차피 맞아. 그래, 이번 판은 그냥 권능 막 쓰기로 했으니까 그냥 막 다 그냥 언급할 거야.
네. 자, 이, 네, 서울,
리그의 현재 가장
오.
서울.
많은 포인트를 가져가고 있는 서울입니다.
어, 이 플레이를 대담하게 쓸 수 없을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아, 이 자리 먹겠다는 의미구나.
네, 빠지나요, 빠지나요?
하늘에서 서울이 내려옵니다.
어, 근데 빠지는 판단
네, 비키세요.
네, 비켜요.
나쁘지 않다.
우리가 우리가
네.
뭔가 이상하다, 뭔가 이상하다.
가져갑니다. 예, 우리가 가져갑니다. 지금 누워서 기다리고 있어요.
오,
어, 판처 들고
오.
어, 빠르지
왔어요.
네.
않, 얘는 되게 나, 판단이 되게 좋았다.
자, 들어가면서 한번.
어? 그러니까 바툴린스가 봐주는 플레이가 중요하죠.
네, 있어요?
어?
확킬,
이걸 들어오네? 이거 죽었는데?
선발전 후발전 간격이 너무
네.
확킬, 예, 확킬부터 쳐주세요.
멀어요.
자, 뒤에서 이쪽 판처에 판처.
에?
어, 야야야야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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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처를 허공에다.
아,
야, 야, 그냥 정리.
어, 예, 그리고 패트릭으로
와우. 야, 얘네들 뭐야? 막 우리한테 음식 갖다 준다, 야, 이러면서 지금 좋아하고 있어.
부담이 오늘 제가
야!
나이스!
났다. 팀의 냄새가
냄새.
물어버려,
난다.
하이사키!
물어버려.
케르베로스입니다.
다 찢어, 다 찢어!
그리고 케르베로스 e스포츠가
예, 한번 물면 계속 물어요.
찢어, 찢어! 함께 쏴, 함께 쏴!
가능성이 있어요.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도망가지 마!
자, 블루존
더
더 와야지,
조금 더
적극적입니다.
그렇지! 케르베로스 와야지! 얘네 먹어야지, 니네가, 어?
조금 더 오나요? 지금 와서 날개를
오,
순위를
펼칩니다.
케르베로스 물려고 오는데요?
올리지. 그렇지!
찌르나요? 근데 이거 찌르는 건
여기 달리면서요.
와야지!
너무 리스크가 큰 거 아닌가요?
자,
아,
예, 포탑
하이사키
먹어야 되거든!
세워놓고 그래서.
여기 가는데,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야야야, 오,
제발!
또 있었나요?
오,
예,
락였어요.
나이스!
드래곤볼입니다.
하이.
너무 좋았다!
자, 위에 상권에 있는 선수들 끌어내리기 위해서 케르베로스.
아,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 찌르기 중앙에서 버티는 위치 들어갔다가 줄줄 쏘듯이 마냥 지금 계속
야, 어딜 가도 쳐맞는다. 어딜 가도 쳐맞아. 얘네는 답이 없다. 그럼 뭐 어쩔 수 없이 이런 데 먹었는데 이게 의미가 있을까 싶네요.
여기 골목에 멈췄는데 여기 영향가 없는 자리거든요.
차도 터집니다.
야, 이거 갔다, 얘네.
자, 그럼 이제
얘네 진짜
네.
터뜨려 준비하고 있죠.
설 데가 없다.
소닉스가.
안녕.
너희들은 그냥 이거
자, 여기서
안녕.
안 되겠다.
요, 아, 이거 사각방인가요?
아, 차 터졌어요. 차 터졌어요.
네, 빈.
그래도 아, 잡았습니다.
야! 킥스타트.
네.
와, 살루트, 살루트, 그리고 서울이.
소리, 소리 났다. 소리 났다. 살루트 잡을 수 있다. 그렇지, 하나 더.
자, 위에 살루트.
나이스!
야! 나이스! 자, 여기는
와, 이
예, 진짜
폭풍의 눈이에요.
안에 난리 났다. 이 안에 난리 났다.
폭풍의 눈이에요.
네.
네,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요.
네네, 앞에 일치. 어, 이거 뭐지?
자, 이거 상황에서 야, 자,
아, 쏘지가 이게 보이지 않다 보니까 샤오치가
뭐야, 이거 서로 서로 난리 났어요.
네.
안 보여요. 존나게 안 보여.
밀어버렸습니다.
들어갔어요.
무슨 일이야?
그래서 뉴해피가
예, 비파제 여기는 지금
무슨 일이야 이게?
여기.
던지고 나서 같이
눈보라 때문에 씨발 뭐 보이질 않아.
네. 그래서 폭발은 예술이다.
네.
폭발은 예술이다.
샤오베 지금 여기 있는데 지금 유에프도
어머, 얼어 죽는다 얘.
어, 자, 끝났습니다.
<laughs>
플러스만
네.
어,
잡아내면
자.
케르베로스 자리 먹겠다.
케르베로스 밀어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킬
히마스, 히마스 이제 힘 없어.
네네.
먹어.
네.
네.
지금 얘는 양각이라서
선수 히마스, 어, 체력.
아! 플레이어 아!
정신 없거든요.
바로 잡았어요. 바로 잡았어요.
네. 아무리 숨어 있다고 해도 이 면적 다 정리하는 문도는 못
네.
그렇지.
견디죠.
있어요.
됐어요.
네.
확실히 킬을 먹기
자, 이후에 로드가 있습니다. 아래쪽.
그리고 라이트, 쇼메이커 선수도 사실상 이 세 명.
위해서는 그런 타이밍을 확실히 알고 있기는 해. 집이 페트로가, 젠지가 페트로를 밀어줘야 되는데 서로 서로 피해가 존나게 나와야 되는데.
아, 이게 유에프 입장에서는 조금 더 상황이 괜찮아질 것 같아서.
어?
파워퍼 선수 아웃됐고 이제 두 명 선수 남아 있습니다.
자, 이게 미리 여기 센터로 들어온다고 좋은 게 아니거든요.
페이즈 클랜이 문제인데요.
하나도.
다나와의 선수를 계속해서 주, 예의주시하고 있었거든요.
존내 맞는 거예요 그냥. 이게 뭐 자기장이 중간이라서 제일 좋아요 이런 건 없어요.
네, 청청. 유에프가 네. 선수를 계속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 자체가 중간 자리가 되게 안 좋은
아니, 푸파가
백십 점이에요.
자리라서 좋은
중앙
달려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리에 센터가 좋은 거지.
어차피 위쪽에서 던지는 수류탄 조심.
현재 들었어요.
첫 번째 한 번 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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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터지겠다.
네, 자, 위로 들어가면서 이번에 피오.
백오십칠, 백오십구, 백육십일,
자, 는 저
성공해야죠.
백육십사! 심장 터져!
숲속에 주도권을 뺏어야 돼요.
백육십오.
엑스레프트.
자, 페트로가 먼저 안 나올 거야.
어, 오늘 한 점 핵심의 피니시도 있습니다.
집에 처박혀 있을 거란 말이지.
다나와이 스포츠도 지금 이 라인 유지하면요, 당장에 페이즈 클랜과의 싸움 쉽지 않아요.
그러면은 페이즈랑 다나와랑 싸우다가 그 교전 소리 듣고 튀어나올 텐데 일단
수류탄 하나.
한
하나라도 기절
자, 서울이
번의 기회.
띄우면은 그때 시작이야.
서울이 전 던져주면서 나오겠다.
어, 자, 위치 봤어요.
무조건.
위치 봤어요.
자, 보고 던져줘요.
이거 수류탄 던지면서 이대 넣어서
나이스!
잡았어, 좋았어.
자, 네.
자, 확인.
페트리코 로드가 회복할 수 있는 각을 생각해야
확킬 내고 그러면
자, hit
됩니다.
페트로가 막, 막, 막 미쳐가지고 나올 거란 말이죠?
and run.
자, 왼쪽 반
그럴 때 그거 따야
살루트까지.
자, 자, 좋아요.
돼.
불타봐.
그렇지, 빠르게 닦고.
보냈어, 좋았어, 나이스.
와! 다나와 e스포츠 우리 한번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나왔다, 나왔다 애들.
자, 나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 슬쩍 먹고.
백십칠 점
불세출의 존재가
어차피 다음
끊어내야 됩니다.
네.
자기장 또 센터로 잡힐 거라서
서울과 엑스레프트 오늘 또
그렇죠.
자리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은 샷발 대결이에요, 이제부터는.
미리시 우승은 서울이 했습니다.
여기서 한번. 자, 이제 지금 들어옵니다.
네.
자, 이러면은 페트로가 먼저, 어, 이노 잠깐만.
자, 자, 네. 상대의 연막을 이용해야 되고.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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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살루트.
자, 위로
살루트 소리 들었다.
자, 라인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소리
라인 안쪽으로
자,
들었거든요 지금.
들어갔어요.
오히려
네, 들어갔어요.
몰래
아래쪽 들어버렸어요. 들어갔어요.
네.
이거 흔들어주겠다는 생각이고,
연막 안으로 싹 가서
더티 복싱을 하자.
아, 수류탄 조심해야 됩니다.
총소리 들었고
예, 수류탄 바로 앞에 있어요.
자, 살루트가
확실하게 들었고 하나 닦고.
자, 지금 빠지고, 지금 빠지고.
그래서 팔 점 팔 점 빗나갔어요.
자, 반짝 빗나가서 반짝 반짝
팔 점 빗나갔어요.
아!
오,
반짝
잠깐만, 제발!
엑스레프트, 엑스레프트.
어,
트레이드 해줄 거!
오,
이노닉스 나이죠.
나이스, 나이스 서버.
그러면 서머 지금 아 지금
자, 아직 남았습니다.
예, 지금 지금 겨울에 지금 윈터야, 윈터.
겨울이요. 지금 추워 죽겠는데. 아, 지금 여름 아니에요.
자, 침착하게 이노닉스, 이노닉스
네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들어갑니다.
아직 어.
아!
돌아요.
제발.
천천히, 천천히, 침착하게, 침착하게.
서울이, 서울이. 자, 위에 돌아주고 있어요. 침착하게.
자, 길리 슈트 다 보이는 하얀색이에요.
네. 자, 위에서 자, 찍어주고 있습니다.
자, 자 위치 찍어주면서 위치 찍어주면서.
자, 이거 가서 봐줘야 돼요.
침착하게. 네, 위에서.
나이스!
다나와 e스포츠
와!
할 수 있다. 좋았어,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명타!
자, 바로 가져가네요.
야, 이거 씨, 운 좋았으면은 두 명 맞춰서 죽을 수 있었네.
바로 바꿔주고.
하지만
네, 그리고 일 대 상황에서 와, 삼만 오천 달러에
아, 이게 머리가 보여가지고 아주 나이스했어.
네.
길리 슈트 입어서 머리가
와!
오늘 살루트 선수에게 한 발까지도
허해가지고 보였어.
유럽이 차지했는데 이를 우승하는 주역이
사 위권까지도 위험해요 사실. 오 위권까지도 봐야겠다. 제일 좋은 거는 십칠 게이밍, 트위스트, 페이즈, 농협이 빨리 뒤지는 거야.
거기다 십칠 게임은 트위스트 마인드보다도 더 오래 살아남는 모습 보여줘야 돼요.
페, 페트로까지.
네.
네, 다른 팀 해설하겠습니다. 예.
네.
예, 예, 아.
어,
여러분들 그 수많은 그 유튜버들이 좀
<laughs>
어, 제 유튜브
있고
지수보이
중에
네.
트위스티드 마인즈.
다른 팀 해설.
어, 다리 위에 필드를 장악을
그치, 트위스트 마인드 얘기해야지.
더 호전적으로 경기를 펼치면서 킬수를 많이 더하고 거기다가 치킨까지
어이, 나랑 비슷한 사람이 있으니까 또 이게 동질감이 좀 있네. 칠
했어요.
네.
네.
게이밍도 굳이 지금 움직일 필요.
대한민국의 그 팀이 포착을 했고 십칠 게이밍이 할 수 있을 거란 걸 포착을 하고 아래
트위스트 어 움직인다고? 니네? 아, 아예 학교를 먹게?
결국에는 점수 차이가 지금 칠 점이 나고 있잖아요.
아니 근데 세 번째 자기장까지는 괜찮아요.
네.
네 번째 자기장이 문제예요.
이거를 같이 최종적으로 우승을 할 수 있긴 하거든요.
아직 넓어서 땅 쓸 데도 많아. 다음 자기장도 넓어.
그 모든 주유소 쪽 비어 있는 거 보고 들어가는 거.
완전 자기장 밖으로 돌아가는 판단? 이걸 건너네?
자, 이 다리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이거 다
자, 어디 오히려 잡아오네.
어, 소시우의 수류탄.
네.
와, 이거 정확하게 들어가네요.
아,
야, 그냥 냅다 돌멩이 던져버리고 가는 느낌.
그렇습니다. 자, 체리 좀
짱돌 완트.
외곽 쪽에서 잠그는 팀들. 그리고
괜찮아요.
어,
외곽, 와, 외곽에서 십칠 게이밍 다운.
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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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 바로 쓰러졌어요.
나이스!
오!
자, 지금 데이트레이드
기절.
나이스. 가다가 죽어라.
그리고 템바도 거기 있거든요.
내고 있어요.
네네, 에스에스지가 깎은 poking 하러 들어와서 poking 우주 정거장입니다.
바위는 그 안에 있어요.
나이스!
있어요.
아!
이거 뭐죠? 아니, 아 이거 그래도 페이지가
아니 뭐야? 어, 나이스!
자, 잡아냈어, 잡아냈어, 잡아냈습니다. 자, 바로 잡아냈어요.
십칠 게이밍 끝! 지금 급하게 들어갈 필요 없다니까요? 네 번째 자기장 때 들어가면 돼.
한번 저지.
어, 얘네를 봐야 돼, 얘네를. 이거를 확실하게 해줘야 되거든?
같은 이제 역전을
와, 얘네는 뭐 여기까지 왔냐?
있어요.
네네. 자, 케르베로스가 집을 지킬 수 있나요?
네, 자, 이거 좀 끊어야 자, 이 싸움 좀 중요합니다. 아래쪽으로 자기장 아래쪽으로
붙었어요.
제발!
네,
양쪽으로
케르베로스.
맹견이 돼야 돼요.
다 막아야 돼요. 자, 물어라!
맹견이 돼야 돼요.
자, 서
아니면 경쟁자를 직접 제거하러.
물어라! 렐로 잡아, 렐로 잡아, 렐로 잡았어요. 자, 물어요, 물어!
이거.
자, 물어!
네네.
다
가야 돼요.
뛰어오고 있어요.
가야 돼요.
개가 된.
사일런트
잡아!
오, 나이스!
경쟁자를 직접 제거.
직접 제거.
바로 가져가자!
우재현 할 수 있다.
다 잡자, 다 잡아!
다 잡고 다
섬광탄.
네, 지금 달려갔습니다.
잡고 여기까지만 잡으면 돼요.
자, 섬광탄 넘기면서 섬광탄 넘기면서
물러가자, 물어, 물어, 물어!
물어!
네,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자, 다나와 e스포츠 여기서
다 잡아버리자!
물어, 물어! 물어!
자,
나이스! 물어!
자, 물어서 살루트, 살루트!
명품이에요. 명품이에요.
그동안의 한연! 오늘 경기에서, 오늘 경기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불 수 있어요. 하나를 불 수 있습니다.
우재현 천천히.
네, 우재현!
아, 빠져, 빠져! 아이고!
자, 이제 빠져도 돼요.
어,
아, 위에서 이거 뭐야, 갑자기 브이 세븐
빠져도 돼요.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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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뛰어나오는 거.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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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야, 다 제거해준다,
그런데 이거
자, 이거 아웃됩니다.
그래도!
다 스틸해가지고
오지 않았나요?
안녕!
나이스!
야, 이러면 자, 자,
자, 다나와 사실상 우승 확정!
자, 구경하면서
수고 다 해야 됩니다.
자, 트위스트.
예, 자, 뒤에서 뒤에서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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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한 점.
어?
살루트!
야, 살로 다 필요 자, 데려가자, 데려가자.
킬 하나 더.
자기장신이 확킬 쳐줍니다.
예, 고마워 고마워.
와!
<laughs>
아, 이 데뷔 좀 더 준비했습니다.
Thank you so much.
아, 킬 먹네.
다 잡아, 다 잡아, 살루.
이거 백 퍼센트 젠지 십육 등
이십구 점.
젠지가 다 잡아내면
하잖아? 그러면은
네,
십오 위로 올라갑니다.
한국팀이 일 등 두 번
네, 젠지가 잡아내면
네.
했다고 나온다.
네.
한 개 더 올라가면서 삼백만 원 상금 더 추가되죠.
밑에서 한 번, 밑에서 일 등, 위에서 일 등.
맞습니다. 오!
근데 피우가
네, 네.
정비를 끝냈고요.
나이스!
아!
끝났다.
브이세븐 펌핑 펍지 글로벌 챔피언십
브이세븐 펌핑!
야, 그래도 다나와 우승했다.
이공이삼 최종 우승
어떻게 하냐 또 이렇게?
다나와 e스포츠!
한국 최고의 팀에서 세계 최고의 팀 사 년 만에 대한민국 팬분들에게 우승 트로피를 선물합니다.
야, 진짜 과정도 이만한 드라마가 없습니다. 진짜 쉽지 않았었거든요.
네,
그리고 경쟁팀들이요, 어마어마한 기세로 쫓고 있었는데 결국에 다나와 e스포츠 스스로 힘으로 경쟁자를 직접 제거하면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렸습니다.
네, 그렇죠.
네, 코리아 슈퍼팀 서울 로키 이노닉스 그리고 살루트까지 진짜 어려운 상황에서 모든 걸 극복해내고 대한민국의 영광의 트로피를 다시 가져옵니다.
네, 로키는 엄청난 대기록을 세우게 됐고 살루트 선수 그 마음고생이 얼마나 심했습니까?
네.
이 세계 무대에서 하지만 오늘 다 털어내고 있어요.
네, 하지만
그 위에 가보실래요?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삥 까줄게. 우리 팀 한 명 떨어지는 거 봤는데? <laughs> 아씨. 뭔가 한번 그 판 뒤집기 한번 하려고 마우스 작정해서 나온 것 같긴 해요. 맞아, 이제는 솔직히 낼 타이밍이긴 했어. 아, 근데 저는 진짜 저는 괜찮아요.